Nice 지지.
지지!
어.
좋아.
아니, 나 진짜 십오 점 남았어.
그래, 그럼 그만하겠다.
부산 처음 가봐.
한번 가보자 오늘.
미친, 부산 처음 가본데.
아, 옷 좀 올려주자.
상대 레이나를 잡아야겠구나. 레이나가 잘할 것 같아.
레이나가 플레구만. 레이나가 잘하면 답도 없던데.
플레로 그냥 꽉꽉 채웠네. 태생이 플레네 쟤는. Go away, go away. 와, 이걸 나와?
어, 총 바꾸는 소리. 어, 쉣.
야, 네온이 처음에 B에서 개달렸네. 우리 베이스에 있는 것도 모르고 그냥 미친듯이 달렸네. 앞만 보고 달렸네 쟤.
아, 내 승급전.
한 명이 튕겨가지고 사조가 됐는데 다시 들어왔어요.
A 갈까?
아, 이게 왜?
우리 둘 남은겨?
응.
오?
세 명도 문제 없어. 스파이크를 설치해.
Nice.
아, 깜짝이야.
아!
헤븐 소리 천천히.
Nice!
자!
뭐야, 둘이서 이걸 해줬어.
그래. <laughs> 어휴.
야, 이건 김빙주 carry. 당연히 못 이길 거라 생각했는데
흐름 가져와.
든든하지?
이렇게만 해줘.
오케이, 오케이.
Good.
오, nice. 어, 와, 이건 개 억까 아니야 진짜?
챔버 조심. 아, 아, 저기 있다. 어디야, 너 어디 올 건데?
우와.
아, 이거 들어가야겠는데?
체임버 vent였어. 체임버 vent였어.
배트가 다.
오멘 잡아줘야 돼 같이. Top.
나
Nice. 야, 오쏘가 일 등이야. 미쳤어 지금.
아, 진짜 부산 간다. 내가 알아서 간다.
어.
<laughs>
여기 내용 공포 먹었어.
아, 씨, 못 잡았어.
B로 돌릴까? 아니야?
조용히 해.
Vent vent vent. 그렇지.
가서 맛 좀 보여줘. 요동고시 맞췄어.
아, 어, 어, 미끼를 물지 마.
잡았다. 왼쪽.
제발. 어, good.
오야, 뭐야 이거. 아, 뭐야 뭐야.
살려줘 살려줘.
오야.
Mid들 mid들.
우와. 여기서 메인만. 이러면 메인.
어?
어, 제발. 제발, 제발.
재장전 중.
어딜 도망가 이씨.
우와.
어우, 좋아.
내 어디 내 어디. 오, 왜?
야, 야, 달려온다. Mid 달려온다.
들어가야겠네, 그럼.
됐다.
있어, 있어, 있어. heaven에 있어, heaven에 있어.
남았습니다.
챔버 어딨어?
챔버 A인가봐. 제트가 A 봐줘라. Mid good.
어, Good.
좋아.
공수 교대.
좋아, 좋아요.
아, 근데 솜이랑 빙주가 일 인분 정도 해주니까 너무 편하다.
옛날에 우리가 아니야.
오, 솜이 nice. 좋았다.
와, 나 챔버 오십삼.
어, 많은 걸 했어. 페이드 버텨, 페이드 버텨, 페이드 버텨, 페이드 버텨.
어, 김슈슈 아, 십 분.
아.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어.
Good.
이게 갑자기 많은 적을 보면은 당황할 수밖에 없어. <laughs> 어, nice.
저 버텼어요?
버텨서 좋았다.
스파이크 설치.
여기 스크린에 있었는데.
스크린, 스크린, 스크린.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좋아.
온다, 온다, 들어온다!
Good.
우리 하나씩 데려왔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구십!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브리치 팔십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Good! 플레!
그래, 나야!
Good! 이소희 미쳤네. 십삼 킬을 해?
어, 나 미쳤어. 그 사람은 내가 간다.
아, 야, 저 개피. 브리치 칠십이.
아, 한 명 더.
돌려?
아니야, 아니야. 너 일단 거기 있어.
살짝.
에이, 에이, 에이.
십 초 남았습니다.
그렇지.
한 명 남았습니다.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스크린 뒤. 오, 야, 뭐냐고!
<laughs>
오, 왜?
야.
잘하노!
어, 왜? <laughs> 아, 부산 가야겠다.
야, 솜이 십오 kill 팔 death. 미쳤다.
평일에만 할게요. 응.
아!
미디어.
와, 이건 오바지. 아! 자꾸 저 버키한테 당하네. 개쌤통이다. 끝! 지지!
아!
귀엽다.
승그, 승그, 승그,
<laughs>
Carry.
승그.
솜이 승급했어?
어,
왜?
몇 점 올랐어?
십칠 점.
와, 야, 너 만약에 이거 오십 퍼센트 아니면 삼십사 점 오른 거야.
와, 나 진짜 역대급 잘한 판이다.
진짜 역대급으로 잘한 판이다, 진짜.
막판?
아니, 나 가고 싶어.
아, 잘 가.
<laughs> 나 가도 돼?
아니, 어차피 지금 저도 안 떨어져.
아쉬워? 한판 고?
막판인 거 알고 해야지.
<laughs> 여기까지만 해?
알았어, 알았어, 고고.
아, 아!
<laughs> 왜?
아니, 막판인 거 알고 끝내야 된다니까? 그래야 마, 마음 다짐을 한다고.
<laughs>
아, 이거 봐.
어, 뭘 이거 <laughs> 몰랐으면.
이게 뭘, 뭘 봐.
우리 맵 나오잖아.
연막을 내가 하는 게 맞지? 순간적으로 방어막 생겨가지고 한 번 더 싸울 수 있는 그게 좋다, 클로브는. 궁은 그렇게 좋은지 모르겠어. 우리 팀 없으면 혼자 도망가다 그냥 무조건 죽어. 요루가 맞을 것 같네요.
아니,
이 소리 하고 있네? 안 돼. 찐누는 진짜 내가 잘할 때도 졌어.
아, 아.
존내 아픔. 쫄린데 왜 한 판을 왜 더 할라 했어.
내 말이 가자니까.
에이 발소리?
창피하네.
오, 플레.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삼십, 삼십.
아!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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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수류탄!
나이스.
와!
전진 캐리 이거야. 어디서 다 엔트리.
으.
이거나 먹어라. 준비 완료.
아, 네온 A에 있어.
스파이크가 B점에 떨어졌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네온 A 쪽, A 쪽. 어, 거기.
일로와 이 자식아. 어딜 봐.
우와.
<laughs> 마셀 저기 서 있네.
올 줄 알았어. 아, 도와줘요. 빙자 떼줘요.
아.
어, 아, 케이오. 언니 저거 다시 먹어.
어, 먹어야지.
다시. 아유.
아, 뒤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파티를 열어볼까? 간다. 준비 완료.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레이즈 필.
미쳤다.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야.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에 필
B점에
오!
우와!
클러치!
살아, 살아났노.
한샷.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Good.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백사십삼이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백사십삼?
어, 피닉스.
오야, good!
아,
와. 야, 맞.
나이스.
칼빵하는 거 봐.
칼찌 오월?
이번 영상 제목 칼찌잼.
슈슈 셰리프?
어, 셰리프 있어?
어.
어, 그래.
근데 맛없는 셰리프야.
아, 상관없어. 내가 쓰면 맛있어져.
취했다.
술 안 먹고도 취하는 사람 여기요.
오, 야, 야, 야.
헐.
아, 너무 아파. 야, 여기 다 튀어나오는데, 애들?
그냥 오, 셰리프 맛있어.
어, 그치, 맛있지?
어, 발소리.
온다. 아, 타이밍 진짜. 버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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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텨.
아, 못 버티겠는데? 폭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쟤 땅 보고 다니냐?
나이스!
우와!
못 도망가?
어쩔 수 없다.
아이고.
근데 우리 재활용한 거라서 나쁘지 않아.
네온 오십이. 사이즈.
준비 완료.
저기. 호.
폭포 하나, 여기 문 하나.
아야. 와, 케이오 백이십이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잡았네.
나이스! 네.
칼찌잼.
칼치잼.
그거 잡았으면 에이스였긴 했...
아, 나는 <laughs> 디치하는 제트주 잡았을 뿐이야.
음, 그러니까 그거를 나한테 줬으면 에이스이긴 했었는데 너무 열심히 칼질하길래 그래, 나 사킬 많이 했으니까 그냥 쟤 주자.
칼찌 못 참지.
이걸 아나? 뒤치기 오고 싶을 텐데.
오, 왔다, 왔다, 왔다. 디치 왔다, 디치.
빼빼빼, 내가 잡을게.
괜찮은 거 아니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로와, 이 자식. 어우씨, 왜 이렇게 안 맞아, 쟤. 잘 피하노. 여기까지 왔을 줄 몰랐을 거야, 이 녀석아.
와.
어.
나이스.
아, 케이오 저거 넉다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씨티다 씨티.
어!
아이고.
싱 살았지!
한 명 남았습니다.
수고했어요.
후!
와, 고생하셨.
우와. 고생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이거야.
와, 궁 안 좋다 그랬는데 이번에 진짜 좋았어.
어, 이번에 좋았지. 캐리. 아, 이게 평일 효과인가? 평일 왜 이렇게 쉽냐?
그냥.
클로브 한 거 다 게임 엠브이피 먹음.
와.